안녕하세요, 캔들킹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여기서 이제 상승이 좀 더 나오더라도 크게는 하락 관점을 갖고 있다. 주봉 캔들 패턴 때문에 이제 중간 과정이 있겠지만 60K 또는 50K 후반까지 내려가는 하락이 한 번 더 남은 것 같다는 관점을 남겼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주봉 마감이 되었는데요. 주봉 마감을 보고 지금 이제 추세랑 캔들 관련해서 추가 관점을 남기려고 합니다. 구간 자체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단기 매물도 좀 만들고 있고 방향이 터지면은 크게 터질 자리라 확인 매매로 접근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지금 이 선들 있잖아요. 이 선은 원래 없던 건데 이번에 그린 겁니다. 주봉 마감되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주봉이 64.5K를 깨지 않으면은 여기서 주봉상의 상승 추세가 만들어질 수 있다. 하지만 상승 추세가 나온다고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다라는 설명을 남겼었어요. 자, 이 구간을 봅시다. 지금 구간이 62.3K에서 여길 잘 봐야 돼요. 68.5K. 자, 지난 앞선 비트코인 움직임에서 일봉의 상승 추세를 두 번이나 깼어요. 자, 여기서 한번 상승 추세가 깨졌었고요. 여기서 두 번째 상승 추세가 깨졌었습니다. 일봉상의 상승 추세가 두 번이나 무너졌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계속 상승 추세가 무너졌는데 가격이 빠지고 크게 빠지고 다시 이렇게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마감된 주봉으로 인해서 이제 이건 지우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주봉상의 상승 추세가 이제 생겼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요, 포지션에 진입하는 시기를 고점이 아니라 이렇게 주봉 상승 추세와 맞닿는 주요 지지저항 구간, 여기랑 한 이쯤 되겠네요. 8.6K 또는 67K 부근이거든요. 8.6이나 67K 아래에서 이 주봉 상승 추세 아래에서 캔들 몸통이 마감했을 때 이때 숏 포지션에 진입해도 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그저께군요. 제가 관점 공유방에서 관점을 남겼었는데 롱 숏을 봤었어요. 롱 숏. 이 구간에서 이제 단기 상승이 나올 것 같아서 여기거든요. 여기서 이제 단기 상승이 나올 것 같아서 좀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들어갔는데 이거는 스탑 로스가 터졌습니다. 손절 라인을 조금만 더 길게 잡았으면 한 200tick으로 너무 짧게 잡아갖고 조금만 더 길게 잡았으면 상승분을 먹었을 텐데 아쉽게도 이거는 제가 남긴 관점이 좀 스탑 로스가 터졌고요. 이게 왜 여기서 롱을 봤냐면요. 요 구간인데요. 중간에 이렇게 윗꼬리 길게 삐죽 나온 양봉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이어질 때 중간에 이런 양봉이 껴있으면은 가격이 좀 빠졌다가 결국은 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이거는 제 강의 자료에도 없고 제가 차트를 많이 보다가 좀 외워놓은 캔들 패턴인데 글로 설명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저는 이걸 모양으로 그냥 외워놨습니다. 그래서 이 캔들 때문에 여기서 이제 롱, 그 다음에 숏 포지션 이렇게 들어가려고 했었어요. 일단 뭐 롱은 스탑 로스가 터져서 조금 아쉽지만 이런 장대 음봉 뒤에 이렇게 횡보하면서 중간에 이렇게 삐져나온 이런 양봉이 있다면은 가격이 아래로 빠졌을 때 좀 분할 매수로 롱 포지션을 노려보기 좋다. 이 내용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어제 제가 이제 분할 숏을 또 진입하는 자리를 텔레그램 관점 공유방에 남겼었는데요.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분할 숏 노려본다. 이 관점 남기고 나서 가격이 제가 69, 여기서 69.5K네요. 여기서 남겼다가 이제 68.9K까지 가격이 빠지긴 했었어요. 제가 보는 이제 큰 하락이 아직 나오진 않았고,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일봉에서 이 구간에서 앞서 보여드린 여기, 여기 이렇게 상승 추세가 두 번이나 무너졌고 지금 오늘 완성된 주봉으로 주봉상의 상승 추세가 한번 생겼다. 하지만 추세가 생겼다고 가격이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다. 여기서 좀 확인 매매로 접근할 때 숏 포지션을 노려보기 좋은 구간을 8.6K 또는 66. 구간, 여기가 깨져서 캔들 몸통이 이 아래에서 마감했을 때 숏 포지션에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인다 라는 관점을 남기고, 또 앞에 보여드렸던 캔들 패턴 하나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이제 지금 뭐 비트코인 반감기다 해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리실 텐데, 이거를 이 구간에서 헷갈리면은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확인 매매로 접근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관점이 또 생기면 빠르게 영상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